이상과 다르잖아. 그러니까 그 괴리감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. 제가 카메라 감독님을 해본 적은 없지만 카메라 감독님을 나는 카메라 관련된 영상 관련된 일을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면서 나는 이런 것도 예를 들어 뭐 편집도 하고 싶고 이런 것도 하고 싶고 이런 것도 하고 싶고 나에 관련된 이런 것도 하고 싶고 여행 다니면서 이런 것도 하고 싶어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뭐 나는 그분이 뭐 예를 들어 요즘 뭐 저런 거 많으니까 유튜버 편집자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. 찍으면서 하는 거. 근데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닌 누군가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 괴리감을 느낄 수도 있고. 그게 너무 다른 것 같아. 지금 운동 초등학교 때부터 운동이 너무 마냥 재밌어서 했지만 지금 지칠 수 있어요. 근데 그렇다고 내가 멈추라고 말 못하겠어요. 지치는 건 다 누구든 다 지치고 하기 싫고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제가 하기 싫다 말하면 댓글창에 난리가 나겠지만 그렇게 말씀드리진 않고요. 그냥 저도 너무 지칠 때가 있다 정도로 말씀드릴게요. 저도 지치죠. 당연히 저도 사람인데. 저는 딱 그 생각했어요. 봐봐. 아이돌을 할 때 나는 그 생각을 했어요. 나는 멋진 무대에 서고 사랑받는 가수가 될 거야. 까지였어요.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. 내가 하고 싶고 내 감당한 영역은 거기까지였다고. 근데 하나하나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것들이 생기네. 나는 그럼 영어도 잘해야 되고 일본어도 공부를 해야 되네. 그래, 그럼 이것도 어쨌든 사랑받는 일이니까 해. 그리고 회사를 갔더니 사인을 막 몇천 장씩 해야 돼. 그러면은 그 바닥에 앉아가지고 하거든요. 그럼 나는 솔직히 말해서 처음 할 때 현타 왔거든요. 왜냐면 나는 이걸 원한 게 아니었어. 나는 무대에 서는 사람이 하고 싶었던 건데, 근데 또 웃긴 게 있어. 무대에 서는 사람이 그것만 무대에만 쓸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. 그걸 몇 시간 동안 이걸 하는 거야. 계속 팔 빠지려고 그러고. 그걸 또 해. 근데 그것만 있어? 그것도 아니야. 정말 수만 가지 내가 이거 말고도 무대 서는 거 외의 것들이 훨씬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. 그 많은 비중을 해야 그 많은 비중들을 해야만이 무대 쓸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 친구도 똑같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꿈 얘기니까 좀 길게 했는데 왜냐면 중요한 얘기잖아요. 또 어리니까. 너무 딱 얘기 딱 하셨어요. 모든 말이 부담으로 다가와서 하기 싫어요. 자신감도 떨어졌어요. 저도 그래요. 그래서 저도 그랬어요. 근데 하고 있잖아요. 그만두지 않았잖아요. 네, 그거랑 관련 없어요. 그냥 열심히 하시면 되고, 정 안 되겠다. 와, 나 진짜 못하겠다. 이거 진짜 못하겠네? 하실 때 한 번 더 생각하시고, 에이씨 못하겠다 할 때 그만두세요. 두 번째. 알겠죠? 두 번째. 알겠죠? 네, 제가 이거는 뭐 정답을 내려드릴 수는 없지만 그냥 모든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, 네, 좀 약간 최소한의 조언 정도로 네, 받아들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너는 무슨 생각해? 나란히 누워서 저 별을 바라볼 때면 나와 같은 마음인진 몰라도 너와 함께 있는 이 순간이 난 소중해. 나랑 같이 걸을래? 혹시 내일은 뭐해? 네가 부담되지 않는 날에 산책이라도 할래? 그냥 날이 좋길래 너와 걷고 싶어져서 내일 많이 바쁘지 않으면 혹시 나랑 같이 걸을래? 많이 어색한가 봐. 자꾸 딴 데를 보고 널 닮은 별만 바라봐. 싱그럽게 불어오는 바람에 너와 함께 있는 이 순간이 난 소중해. 나랑 같이 걸을래? 혹시 내일은 뭐해? 네가 부담되지 않는 날에 산책이라도 할래? 그냥 날이 좋길래 너와 걷고 싶어져서 내일 많이 바쁘지 않으면 혹시 나랑 같이 걸을래? 힘들어 보일 땐 내가 더 아파오고 속상한 맘만 커져.